네, 안녕하십니까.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 문용화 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소수전이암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전이암은 전이암인데 이제 소수전이암이라는 뜻이죠. 전이암은 보통 완치가 어렵다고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소수전이암은 완치가 가능한 경우도 꽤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은데요. 그 소수전이암이 완치가 될 수 있는 조건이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드려볼 것이고요. 제가 이에 대한 답을 이 영상 끝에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 오늘 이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수전이암 oligometastasis의 뜻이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oligo라고 하는 뜻은요, 소수라고 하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소수라고 하는 뜻인데 우리 일상적으로 쓰이는 말 중에 올리고당이라고 하는 말이 있고 그리고 과학 연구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oligonucleotide, 우리가 이제 핵산 중에서 oligonucleotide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굉장히 뭐 많이 쓰이는 용어인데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인고 하니, 자, 올리고당은 단당류들이 여러 개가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몇 개, 소수의 단당류가 붙어 있는 경우를 이제 올리고당이라고 하고요. oligonucleotide는 뉴클레오타이드가 핵산이라는 뜻인데 핵산이 여러 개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소수가 붙어 있는 걸 이제 oligonucleotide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oligometastasis, 소수 전이암이라고 하는 뜻은요, 이 전이의 개수가 5개까지를 우리가 보통 소수라고 하고요. 이 5개가 어느 하나의 장기, 뭐 폐면 폐, 간이면 간, 뼈면은 뼈, 이렇게 하나의 장기에만 국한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개의 장기에 있어도 괜찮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ABC4라고 하는 진행성 유방암에 대한 치료 가이드라인을 정해놓은 이러한 가이드라인이 있는데요. 그 ABC4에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방암 환자인데 이거는 폐에 이렇게 전이가 2개가 발견이 되었고요. 뇌에는 전이가 전혀 없습니다. 뼈에도 전이가 없고요. 간에 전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총 전이의 개수는 3개가 되겠죠? 요 3개의 전이가 있는데 장기는 또 2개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를 소수 전이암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정의에 따르면 소수 전이암이 맞습니다. 네, 5개까지 전이가 된 거를 이제 소수 전이암이라고 하고, 그리고 장기의 개수는 뭐 하나든 두 개든 세 개든 뭐 관계는 없습니다. 하지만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장기가 여러 개에 걸쳐서 전이가 되어 있다면 아무래도 예후가 그렇게 좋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정의에 의하면 5개까지는 소수 전이암이다. 그리고 장기의 개수는 관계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소수 전이암이 과연 왜 완치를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그 기원을 보시면은요, 우리가 과학적인 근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이분의 연구를 한번 제가 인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분은 닥터 피들러라고 하는 분인데요. 암전이 연구의 대가이신 분입니다. 이분은 이제 미국의 MD 앤더슨 암센터라고 하는 큰 암센터가 있는데, 이 암센터에서 종양생물학 부서를 이제 창시하신 분이고요. 종양생물학을 굉장히 깊이 있게 연구를 하시고 그 중에서도 암의 전이 기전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신 분입니다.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저도 미국에 몇 년 전에 연구 활동을 다녀온 적이 있는데, 암 전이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깊이 연구를 했었고, 이분이 사용했었던 모델과 비슷한 모델을 이용해서 왜 암 전이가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나름 암 전이의 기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요. 그리고 실제 환자를 치료함에 있어서도 어떻게 하면 암 전이를 예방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미 전이된 암 환자들을 어떻게 하면 전이암을 치료할 수 있을까에 대한 아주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쪽에 이제 치료를 집중을 하고 있고요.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제가 예전에 미국에서 어떤 연구를 했었는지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넘어가겠고요. 소수 전이암의 생물학적인 특성을 연구를 이분이 하셨는데, 피들러의 모델, 이 실험 모델을 이용해서 이제 실험을 하게 되었고요. 우선 암 전이가 왜 발생하는지, 암 전이가 어떤 패턴으로 발생하는지에 대한 가설을 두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암세포들의 성격이 비슷하다, 동질하다, 이런 이제 가정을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가정은 아니다. 암세포들은 원래부터 전이가 될 성향이 아주 강한 세포와 전이가 될 성향이 약한 세포가 이렇게 섞여 있는 것이다. 두 번째 가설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 가설이 맞을까를 검증하기 위해서 실험을 했는데요. B16이라고 하는 흑색종 세포주 모델을 이용해서 마우스에 이러한 흑색종 세포를 이식을 해서 전이가 발생하도록 관찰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설 첫 번째와 두 번째 가설 중에서 어떤 게 맞을까요? 그래서 이 닥터 피들러가 이런 실험을 했는데요. 자, 보시면 B16이라고 하는 흑색종 세포를 배양해서 여러 마리의 마우스에 이식을 해서 전이가 생기는 걸 이제 관찰을 했더니, 자, 나중에 전이가 생겼을 때쯤 해서 마우스의 폐를 전부 다 이제 떼내서 이런 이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폐 한 마우스당 폐 하나에 한 대여섯 개 정도의 전이가 발생을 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비슷한 숫자로 다 전이의 개수가 발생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요, 이 세포들이 전이할 수 있는 성향이 다 비슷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이 실험 결과를 보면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두 번째 가설이 완전히 이제 이게 틀렸다라고 할 수 없는 이유가, 그러면 이 세포들을 다 섞어서 주입을 할 게 아니고요. 세포 하나하나를 따로 구분을 해서 배양을 한 다음에 그 세포들을 따로따로 만약에 마우스에 주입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각 세포들의 성향을 알 수 있지 않겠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세포를 하나하나 구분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따로 배양을 했습니다. 이런 시험관에서 따로 배양을 해서 그 시험관을 각각의 마우스에다가 이식을 해서 전이가 생길 때쯤 해서 마우스를 이제 sacrifice를 해서 폐를 절제를 해서 분석을 해봤더니요. 자, 어떤 세포주를 이식했던 어떤 세포에서는 6개의 전이가 발생했고요. 또 다른 세포를 이식했던 마우스에서는 5개 또는 10개 이상 이렇게 많이 발생한 경우도 있었고, 뭐 5개 발생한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10개보다 그보다 훨씬 더 많이 20개 이상의 전이가 발생한 그러한 이제 세포도 있었고요. 또는 2개밖에 전이가 발생하지 않은 세포도 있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세포의 실험의 경우에서는 모든 세포를 다 이렇게 섞어서 주입을 했을 때는 비슷하게 발생했는데, 하나하나의 세포를 다 배양을 해서 이렇게 따로 주입을 해서 봤더니 각각의 세포마다 이렇게 전이가 될 수 있는 그 포텐셜, 성향이 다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마지막 같은 세포는요, 요 세포에 의해서 유래된 이 전이는 오늘 이제 얘기하는 이제 소수 전이암하고 이제 비슷한 개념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포마다 이렇게 전이 성향이 강한 세포와 이제 약한 세포가 혼재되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이 닥터 피들러의 이런 또 가설이 검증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 결국은 소수 전이암은 전이 성향이 약한 암세포들이 전이된 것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에까지 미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제가 뭐 서칭을 열심히 해봤는데도 소수 전이암이 이런 어떤 이제 유전자적으로 전이 성향이 약하다 또는 뭐 강하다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정확히 아직까지 나와 있는 것은 없었고요. 아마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소수 전이암은 전이 성향이 약한 암세포들이 전이된 것이다. 뭐 저도 여기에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수 전이암은 전이암은 전이암인데 치료 방법이 좀 다를까요? 그 예전에 이 소수 전이암에 대한 연구 결과가 연구를 했었던 결과가 있어서 이걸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연구는요, MD 앤더슨 암센터라고 하는 미국의 큰 암센터에서 연구를 했었던 내용인데, 폐에 소수 전이가 있었던 환자들을 항암제로만 치료했던 경우입니다. 그래서 5개 이내 5개까지의 전이가 된 경우를 이제 소수 전이암이라고 역시 정의대로 여기에서 이제 구분을 했고요. 일반적인 전이암 환자는 이제 210명이었었고, 폐에만 전이되었던 환자 소수 전이암이 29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환자들 중에서 이 종양 치료, 이 암 치료에 대한 반응률을 보면은 일반적인 이제 전이암 환자들은 14%인데 폐에 이렇게 5개 이내 소수 전이암 환자는 이제 33%로 약 한 3분의 1 정도가 암 치료에 반응을 보였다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암 치료에 반응을 보인 환자들이 과연 장기 생존할 수 있느냐를 쭉 오랫동안 이제 연구를 해봤죠. 그래서 10년 동안 생존한 환자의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를 봤을 때요. 자, 보시면은 전체 환자가 이제 67명의 환자가 폐에만 소수 전이가 있었던 환자들이었는데, 이 환자들이 67명 중에서 8명이 장기 생존을 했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뭐 한 60명 정도는 장기 생존을 하지 않고 뭐 중간에 재발을 다시 해서 어떤 치료를 받다가 사망했거나 한 것이고요. 8명 정도는 장기 생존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 MD 앤더슨 암센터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 소수 전이암 환자를 항암 치료만 했을 때, 그러니까 수술을 안 했습니다. 항암 치료만 했을 때 그 중에서 반응을 보인 환자가 한 3분의 1 정도 되는데, 그 반응을 보인 환자들 중에서 한 12% 정도는 장기 생존을 한다. 그럼 이러면 12%면 꽤 높은 비율이 환자가 장기 생존을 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러면 거의 90%의 환자분들은 장기 생존을 하지 못하고 중간에 뭐 잘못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겠네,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이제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자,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더 발전을 시켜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연구는 어떻게 되느냐면요. 아까는 항암 치료만 했었던 경우를 말씀드렸는데, 그렇다면 수술과 항암 치료를 같이 하자, 이렇게 이제 치료의 패턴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역시 이제 MD 앤더슨 암센터에서 이제 쭉 연구를 이제 이어나갔는데요. 아주 옛날에는요, 67년도부터 이제 1976년도까지 암센터, 미국의 MD 앤더슨 암센터에서 데이터들을 치료했었던 데이터들을 모았었는데요. 이때는 치료하는 패턴이 수술만 했었고 이제 전신 치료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첫 번째 이 스타디 1에서는요, 74년도에서 82년도까지는 FAC라고 하는 이제 항암 치료를 수술하고 나서 했고, CMF라고 하는 이제 유지 치료를 해서 2년 동안 유지를 했다는 것이고요. 스터디 2에서는 82년도에서 1987년도까지 기간에는요, VACP라고 하는 항암제를 수술하고 나서 했고, 역시 마찬가지로 CMF라고 하는 유지 항암제 치료, 그리고 역시 동시에 타목시펜이라고 하는 호르몬 치료를 1년 동안 했다는 것이고요. 스터디 3은 가장 최근인데 88년도부터 1992년도까지 수술하고 나서 이제 FAC 6사이클에다가 유지 치료를 이제 타목시펜을 5년 동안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시기별로 치료의 패턴이 다른데 이런 소수전이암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치료 패턴을 달리했을 때 어떤 치료가 가장 좋은 성과를 냈느냐라는 것인데요. DFS는 무병 생존 기간으로 어떤 항암제의 치료 효과를 평가하는 하나의 인자가 되겠습니다. OS는 이제 전체 생존 기간으로 역시 항암제의 어떤 효과를 평가하는 이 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병 생존 기간을 보시면은 요 그래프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곡선이 있는데요. 이 제일 위쪽에 있을수록 생존 기간이 길다는 것입니다. 보시면은 스터디 3이 가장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 스터디 3 수술하고 나서 항암 치료하고 호르몬 치료를 5년 동안 유지한 게 가장 좋다. 오래 살고 재발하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밑에 있는 그래프는요, 이렇게 점선으로 돼 있죠. 이 점선 잘 보세요. 이 점선은 보시면은 여기에 컨트롤 군으로 돼 있고요. 이 항암 치료를 하지 않은 분입니다. 이 소수전이암에 대해서 딱 수술로 끝내고 더 이상은 이제 항암 치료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 환자들이 재발을 빨리 하고 빨리 사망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제 이 연구에서 보시면은 소수전이암을 치료할 때는 이제 수술과 함께 이 전신 치료가 필요하고, 그리고 전신 치료를 마치고 나서 유지 치료, 재발하지 않도록 유지하는 치료도 필요할 수 있겠다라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수전이암이 과연 완치가 가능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전이 성향이 약한 암세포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일까요? 자, 그거에 대해서 자, 오늘의 요약을 말씀드리면은요, 소수전이암이 장기 생존이 가능한 이유 또는 이제 완치가 가능한 이유, 장기 생존에 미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인자를 대라라고 하시면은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수전이암은 이 암세포의 성격상 천천히 자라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거는 처음부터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이 암세포의 성격이 천천히 자라는 암세포들이 이렇게 전이를 일으킨 거기 때문에 이 전이가 많은 숫자가 발생한 게 아니고 적은 숫자가 발생했고 크기 자체도 아주 커지지 않고 비교적 작은 크기에서 발견이 된 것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하나의 생물학적인 인자가 되겠고, 두 번째는 전신치료가 눈부시게 발전했기 때문에 이러한 이 하나씩 어딘가에 흩어져 있는 암세포들을 다 잡아서 완치에 가까운 상태, 장기 생존을 우리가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중요한 조건, 암세포가 원래 천천히 자라는 그러한 생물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는 전신치료, 뭐 항암치료, 면역치료, 뭐 호르몬치료 이런 것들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눈부신 발전이 결국은 소수전이암이 완치에 가까운 상태, 완치에 이를 수 있는 이러한 중요한 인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뭐 추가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요, 최근에는 이러한 약물뿐만이 아니고요, 영상기술 또는 진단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습니다. 아주 작은 암도 잡아낼 수 있는 영상기술, 그 다음에 진단기술은 어떤 유전학적인 진단기술, 이런 것들이 발전했기 때문에 소수전이암이 발생된 아주 시초에, 그러니까 암이 아주 작을 때도 이걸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완치에 가까운 상태로 이제 치료를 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또 하나의 추가적인 이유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소수전이암이 완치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시간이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